영규님 안경 끼니까 몬스터 주식회사 나오는 달팽이 아줌마 닮았어요.
뭐라고? 달팽이 아줌마? 바로 검색해줄게. 야, 이거야? 이 사람이야? 이, 이분이세요? <laughs> 아, 어제가 나요. 검정색 입으니까 음악학원 위장 할머니 같은 그게 뭐야? <laughs> 그게 뭐야 근데? 아니 그게 뭔데? 그, <laughs> 그게 대체 뭔데? 아니 위장 할머니 <laughs> 음악학원 위장 할머니가 대체 뭔데? 그게 정의가 뭔데 그게?
규야, 너 어제 본가 가는 동안 어떤 무식한 년이 유치원생 옷 훔쳐 입고 너 방 무단 침입해서 레이튼하더라.
응?
진짜 그년 지은 니은 무식하더라.
저, 저 그런 적, 아, 아, 예? 어제 레, 뭔 소리야 그게?
영규님 진짜 이거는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침대 옆 서랍 위에 김정은 피규어 뭔가요?
응?
성향은 숨겨주세요.
뭔 소리 하는 거야? 이거 그 짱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수지 그 흑곰 아저씨, 흑곰 아저씨 알림식이에요. 오늘 영주가 카피한 것은 뭘까요? 그건 바로 어? 거의, 야, 거의 똑같은데? 아니, 아니 안경이 되게 똑같은데요, 안경? 영주, 너 왜 안경이 작냐? 아니야. 나한테도 좀 커. 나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한테 좀 커. 크- 크잖아. 어. 야, 이 표정, 그 좀, 머리 뿌리 보려고 했 표정인데. 외계 영주. 그냥, 그냥 이제, 그냥 이제 막 그냥, 어? <laughs> 그냥 뭐, 그냥 막, 뭐 좀, 내 사진에다가 그냥, 그냥 좀 사진 어플로 이렇게 막 갖다 붙여서 그냥, 어? 진짜 이천 년대 전영주. 아니, 나 그 쌍꺼풀 이렇게 없었어. 어렸을 때, 어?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이게 제가 또 새삼 또 감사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저 방송할 때가 된 이 새벽 시간에도 여러분들의 채팅이 활발히 올라온다는 점이 저는 참 방송한, 방송인 입장으로서 감사해야 될 요소라고 생각합니다. 그, 근데, 근데 막 도배 말고, 그러니까 막 한 줄 도배 이런 거 말고, 그런, 그런 거 말고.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한 줄 도배 부작 이런 거 말고, 그런 거 말고. 아, 제발 부작이 뭔지 알려주세요. 아, 부작이 뭐냐면 일단 그 부작이 한 명을 뽑아. 근데 그 뽑힌 사람이 음, 나한테 이제 컨텐츠를 시키는 거야. 뭐, 영주님, 이, 이 춤 춰주세요 하면은 그 춤 추고, 아니면 어, 이 게임 해주세요. 진짜 뭐 간단한 거더라도 제 채팅 다음으로 치는 사람 밴해주세요. 그러면 뭐하냐? 삼만 팔로 안 돼서 멋, 멋봉리 못하는데 스트리머 잘못 골라서. 아니, 아니, 아니야. 나 조, 조만간 그거요. 나 만 팔로 조만간 될 것 같은데?
만팔되면 팔로우 취소 팔로우 반복해서 평생 만팔 컨텐츠 하게 해주마 캬캬캬.
아, 전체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뭐야. 아, 유행어 메들리. 자, 유행어. 뭐해? 안 돼! 아, 근데 저 부끄러워서 못하겠어요. 저, 저 예전처럼 제 유행어 못하겠어요. 근데 진짜. 아, 저, 아, 유행어 메들리 했을 때 여러분들, 어, 막, 억지 유행어 막 이렇게 해놓고 왜 갑자기 유행어를 또 이렇게 저, 좋아해 주시지? 아, 못하겠어. 이것도 유행어냐고요?
아까 삼십 초 전에 감사하다고 하지 않았냐.
<laughs> 아니, 뭐 유행,
배떼지가 불렀네 그냥.
아, 뭐야! 아니, 뭐야! 뭐해? 안 돼! 음, 그래, 그래. I am 영듀. 음. 띠요요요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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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요요요용. 얘들아, 안녕. 요까징. 어, 어, 누나야, 누나야. 영주 누나야. 헤헤헤, 헤헤, 헤헤. 아차라차차차차. 이잉자, 이잉자, 바바바, 방정. 텐션 끌어올려. 넘어가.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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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로투, 제로투, 제로투. 간발에, 간발에, 센빠이, 간발에, 간발에, 센빠이. 표정, 표정 개표독하네란데. 야, 내가 이렇게 생겨먹었는데 왜 자꾸 나보고 표독하게 생겨, 내가 이렇게 생겼는데 어떡해. 근데 이거 가지고 제가 미션 저 후원을 받기에는 저는 양심 없는 스트리머입니다. 이 미션 저 취소하겠습니다. 그냥 양심 없으니까 저 취소할게요, 이거. 근데 그, 야, 근데 이게 그렇게 막 차이가 크게 없어, 그지? 뭔 차이냐고? 그 약간의, 약간의 저 보정? 어깨뽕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어, 어깨뽕 이렇게. 어깨뽕 말고 다른 뽕을 써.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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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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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아니 나 순수 pure question이야. Pure pure question. 아니 궁금 궁금해서 뭐?